저는 8년차 컨텐츠 PD이자 이제 막 사업이나 브랜드를 론칭한 대표님들을 100분 이상 만나왔습니다. 식당이나 카페, 학원 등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는 물론 직접 그린 원화를 판매하거나 바닥 청소차를 대여해주거나 반려동물 장례 서비스를 하는 등 일반적이지 않은 분야의 사업도 포함해서요. 그래서 저는 오늘 영상에서 가장 빠르게 브랜드 마케팅 노베이스를 탈출하려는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노베이스? 생소하실 수 있지만 노베이스는 브랜드 마케팅에 대한 기초가 1도 없는, 그래서 아무리 시간을 들여 열심히 브랜드를 만든다고 해도 애초에 잘 팔 가능성이 전혀 없는 분들을 말합니다. 혹시 나도 노베이스일까 걱정된다면 지금부터 이 10분짜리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브랜드 마케팅에 단 한 번도 투자해본 적은 없지만 10배 더 잘 팔리는 브랜드를 만드는 6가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100분이 넘는 대표님들을 만나면서 가장 많이 본 실수가 하나 있습니다. 사업을 시작하자마자 로고 디자인부터 맡기는 거예요. 디자이너에게 수백만 원을 쓰고 명함을 찍고 웹사이트를 만들어 올립니다. 그런데 막상 고객은 한 명도 오지 않죠. 왜일까요? 브랜딩 컨설팅 회사 브랜드마스터 아카데미의 대표 스티븐 아우라거는 이렇게 말합니다. 로고나 색상 같은 시각적 요소는 고객의 관심을 끌 수는 있지만 구매 결정은 전략과 메시지에 의해 좌우된다. 브랜드는 눈에 보이는 부분과 눈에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로고와 웹사이트는 빙산의 일각입니다. 수면 아래에 진짜 브랜드가 숨어있죠. 고객이 누구인지, 경쟁사와 어떻게 다른지, 어떤 언어로 말할 것인지, 이 수면 아래 영역을 먼저 채워야 시각적 요소도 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뭐든 시작하는 게 중요하지 않냐고요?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잘못된 순서로 쌓아올린 브랜드는 나중에 완전히 뜯어내야 합니다. 그 비용이 처음부터 제대로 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클 수밖에 없죠. 로고를 만들기 전에 이 세 가지 질문에 먼저 답해보세요. 내 고객은 누구인가? 경쟁사와 나는 무엇이 다른가? 고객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가? 이 세 가지에 명확히 답할 수 있을 때 그때 디자이너를 찾아가도 늦지 않습니다. 저희 제품은 누구나 쓸 수 있습니다. 혹시 이렇게 말해본 적 있으신가요? 스티븐 아우라거는 시장 전체를 대상으로 판매하려고 하는 브랜드는 대부분 실패한다 라고 강조합니다. 누구에게나 팔려고 하는 브랜드는 결국 누구에게도 선택받지 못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처럼 느껴지는 브랜드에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디지털 마케팅 전략가 사브리 수비는 시장을 이렇게 분류합니다. 지금 당장 구매할 준비가 된 사람 3%, 정보를 수집 중인 사람 17%, 문제를 인식하지만 해결책을 찾지 않는 사람 20%, 자신에게 문제가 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 60%. 대부분의 초보 사업가는 지금 당장 구매할 준비가 된 3%에게만 파는 방식으로 마케팅을 하려고 합니다. 이미 살 준비가 된 사람들끼리 경쟁하는 레드오션에 뛰어드는 거죠. 반면 타겟을 제대로 정의하면 나머지 97%에게 신뢰를 쌓아 내 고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고객을 정의할 땐 30대 여성, 서울 직장인 같은 인구 통계학 정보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중요한 건 고객의 두려움, 욕망, 그리고 좌절입니다. 제가 만난 바닥 청소차 대여 서비스를 운영 중인 대표님의 고객은 단순히 청소가 필요한 사업장의 사장님이 아닙니다. 직원을 쓰기엔 인건비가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직접 하기엔 시간이 없는 사람, 청소 외주를 맡겼는데 퀄리티가 들쭉날쭉해서 더 이상 기존의 업체를 믿기 어려운 사람입니다. 이 차이가 메시지를 완전히 바꾸고 결과적으로 매출까지 바꿔줍니다.
타겟을 잡았다면 이제 한 가지를 더 확인해야 합니다. 내가 선택한 이 시장, 지금 실제로 수요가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해 감이 아니라 데이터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검색어 트렌드입니다. 브랜드 마케팅 전문가 구자영 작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시장 트렌드를 파악할 때 정부 보고서나 기관 자료보다 실제 검색어에 주목해라. 고객이 검색창에 어떤 키워드를 입력하는 그 순간은 이미 결핍이나 필요가 발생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검색어는 고객의 욕망이 가장 노골적으로 드러나는 흔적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해외여행이라는 검색량은 그야말로 바닥을 쳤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기 차박, 캠핑과 같은 키워드는 폭등했습니다. 사람들이 여행을 포기한 게 아니라 여행의 방식이 바뀌었다는 강력한 신호였죠. 이 흐름을 먼저 읽은 브랜드들은 캠핑용품과 렌트카 시장에서 큰 매출을 올렸습니다. 검색어는 이미 지나간 데이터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데이터는 반복되는 패턴을 보여줍니다. 명절 직전에는 한우와 굴비와 같은 키워드가 뜨고 명절 직후에는 다이어트와 같은 키워드가 뜬다는 사실만 알아도 광고 집행 시점과 재고 관리 효율이 달라집니다. 네이버 데이터랩이나 구글 트렌드와 같은 키워드 분석 프로그램을 활용해보세요. 단순히 검색량이 많은 키워드를 찾는 게 아니라 검색어가 변화하는 방향을 읽어야 합니다. 상승 중인 키워드는 수요가 커지고 있다는 뜻이고 하락 중인 키워드는 시장이 포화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내가 뛰어들기 전에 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먼저 확인하는 것, 이것이 감이 아닌 근거를 기반으로 브랜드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팔고 있는 것, 경쟁사들도 똑같이 팔고 있지 않나요? 가격도 비슷하고 서비스도 비슷하고 홍보 문구까지 비슷한 경우도 많습니다. 이 상황에서 고객은 어떻게 선택할까요? 광고계의 전설 데이비드 오길비가 설립한 오길비 앤 매더의 부회장이자 잘 팔리는 마법은 어떻게 일어날까를 쓴 저자 로리 서덜랜드는 흥미로운 사례를 제시했습니다. 바로 세계적인 에너지 드링크 브랜드 레드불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음료 시장을 주름잡고 있던 코카콜라에 대항하기 위해 많은 브랜드에서 더 맛있고 더 싸고 더 큰 용량의 음료를 만들려고 노력했죠. 그런데 레드불은 그 정반대의 행보를 보였습니다. 가격은 비싸고 아주 작은 캔에 담겨있고 시장 조사에서는 돈 줘도 못 먹겠다는 혹평까지 받기도 했죠. 그럼에도 레드불은 지금 매년 60억 캔 이상을 판매하며 F1팀을 운영하는 거대 기업이 되었습니다. 왜일까요? 레드불은 단순히 맛있는 음료가 아니라 집중력과 에너지를 올려주는 음료로 포지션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레드불의 차별화 전략이었죠. 로리 서덜랜드는 이 원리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공학은 마법을 허용하지 않지만 심리학은 마법을 허용한다. 논리적으로 더 낫다는 것을 증명하는 방식이 아니라 고객의 심리 속에서 다르게 인식되는 것을 찾는 게 진짜 차별화라는 겁니다. 저는 이제 막 시작한 작은 사업자인데 레드불 같은 전략이 가능할까요? 라고 물어보실 거예요. 규모는 달라도 원리는 동일합니다. 식당이 그냥 맛집으로 포지셔닝하는 것과 혼밥하기 좋은 식당으로 포지셔닝하는 것은 완전히 다릅니다. 후자는 경쟁이 훨씬 적고 명확한 타겟이 있으며 가격 저항도 낮습니다. 경쟁사가 채우지 못하는 빈자리를 찾으세요. 그 빈자리가 여러분의 포지션입니다.
차별화를 해야 한다고 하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 제품이 제일 좋다는 걸 증명하면 되겠네. 근데 현실은 다릅니다. 행동경제학자 다니엘 카너먼과 리처드 탈러의 연구에 따르면 인간은 최고의 선택을 하기보다 실패하지 않는 선택을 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걸 최소 만족 전략이라고 말합니다. 100점짜리 제품을 찾기 위해 수천 개를 비교하는 고통을 겪는 것보다 80점이라도 확실히 검증된 브랜드를 선택하는 것이 인간의 자연스러운 심리입니다. 로리 서덜랜드는 이렇게 말하죠. 사람들이 A 브랜드를 선택하는 이유는 A가 B보다 낫다고 판단해서가 아니라 A가 실패할 위험이 더 낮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즉, 고객의 선택 기준은 최고가 아니라 최소 후회입니다. 맥도날드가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파리든 뉴욕이든 서울이든 어디서 먹어도 내가 아는 그 맛이 나온다는 예측 가능성. 이 실패 없는 경험이 전 세계인을 맥도날드로 이끄는 진짜 힘입니다. 우리 브랜드가 제일 좋다고 외치는 것보다 훨씬 강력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를 선택하면 절대 후회할 일은 없다는 확신을 주는 것입니다. 고객 리뷰, 보증제도, 일관된 품질, 이것들이 고객의 심리적 저항을 무너뜨리는 진짜 도구입니다. 이제 타겟도 정했고 차별화 포지션도 잡았다고 해볼게요. 근데 그걸 고객에게 어떻게 전달해야 할까요? 스티븐 아우러거는 이렇게 말합니다. 브랜드 메시지는 단순히 웹사이트 상단에 박혀있는 카피라이팅이 아니다. 브랜드 커뮤니케이션 전반에 걸쳐 고객의 인식과 구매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핵심 도구다. 많은 초보 사업가들은 메시지를 제품 설명으로 착각합니다. 국내산 원료를 사용하고 10년 이상 경력의 장인이 만들며 가성비가 뛰어납니다. 이건 설명이지 메시지가 아닙니다. 메시지는 고객의 언어로 고객의 문제를 직접 건드려야 합니다. 사브리 수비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강력한 훅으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고객의 언어로 소통하는 것이 중요하다. 고객 리뷰, 댓글, 불만사항, 이것들이 바로 고객의 언어입니다. 제가 만났던 바닥 청소차 대여 서비스 대표님의 경우 기존의 메시지는 그냥 전문 산업용 청소차 대여 서비스였습니다. 근데 고객의 언어로 바꾼 뒤에는 직원이 3시간 할 청소, 장비 하나로 20분에 끝내세요 가 됐습니다. 같은 서비스지만 메시지가 달라지니 문의 건수 자체가 달라졌죠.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하면 좋습니다. 브랜드가 말하는 방식, 즉 tone and manner입니다. 스티븐 아우러거는 친숙하게 느껴지는 언어를 읽거나 듣는 청중은 메시지에 훨씬 더 개방적이라고 말합니다. 명품 브랜드처럼 권위 있게 말하는 게 잘 맞는 브랜드가 있고 친한 친구처럼 편하게 말하는 게 맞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내 고객에게 어떤 어조가 자연스럽게 느껴지는지 먼저 파악해보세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총 정리해볼게요. 첫째, 로고보다 전략이 먼저입니다. 둘째, 고객의 두려움과 욕망까지 파악해야 메시지가 살아납니다. 셋째, 검색어 트렌드로 시장의 수요를 먼저 확인해야 합니다. 넷째, 더 잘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인식되는 것이 차별화의 핵심입니다. 다섯째, 고객은 최고가 아닌 실패 없는 선택을 원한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여섯째, 고객의 언어로 말하는 브랜드 메시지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 6가지를 갖춘 브랜드는 훨씬 더 잘 팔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남으실 거예요. 브랜드 메시지를 어떻게 지속적으로 고객에게 노출시킬 것인가? 브랜드 메시지를 확산하는 방법은 많습니다. 유료 광고, SNS, 블로그, 이메일 마케팅. 하지만 이런 방법들은 공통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유료 광고는 돈이 멈추면 노출도 멈춥니다.
SNS는 알고리즘에 의존합니다. 블로그와 이메일은 지속적인 시간 투자가 필요합니다. 근데 이 한계에 제약을 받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브랜드 스토리입니다. 브랜드 스토리는 광고처럼 돈이 끊겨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알고리즘이 바뀌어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한 번 고객의 머릿속에 자리 잡으면 그 자리는 쉽게 빼앗기지 않습니다. 브랜드 스토리가 중요한 건 알겠는데 어떻게 만들지? 내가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지, 그게 고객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떤 방식으로 풀어야 하는지 막막한 분들이 많습니다. 그냥 감동적인 창업 일화를 쓰면 되는 건지, 아니면 제품 탄생 비화를 올리면 되는 건지, 이런 걱정부터 드시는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다음 영상을 시청해보세요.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도록 고객의 머릿속에 박히는 브랜드 스토리 만드는 방법을 정리해뒀습니다. 나만의 브랜드 스토리를 제대로 만들고 나면 여러분의 브랜드는 더 이상 단기전을 치르지 않아도 됩니다. 광고비를 태워야만 살아남는 소모전이 아니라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지는 자산을 갖게 됩니다. 그게 진짜 10배 더 잘 팔리는 브랜드가 되는 마지막 조각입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여러분의 브랜드가 대박날 수 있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